무리는 하지 말려면 무슨 일이 생기면 빛이 보러 가도 되니까. 남캐라는 게 좋았을까? 근데 라이벌 뭐 얼마나 보겠어요, 게임하면서. 아, 보, 아, 뭘 자꾸 불러. 이거 우리 아빠가 너 주래. 아까 주려고 했는데 까먹었었대. 음, 내비를 업데이트 해줬다. 예, 방금 추가한 건 포켓몬 멀티 내비의 어플리, 애플리케이션 중 하나인 도감 내비라는 거야. 오호, 여러 장소에서 있는 포켓몬의 정보 같은 걸 알 수 있어서 포켓몬을 모으기엔 정말 편리한 내비 애플리케이션이야. 그럼 난 저쪽에서 포켓몬 찾고 있을게. 오. 보이도 아까 전 몬스터볼을 사용해서 한번 포켓몬 잡아봐. 어. 이 내비가 이게 그건가? 여튼 이번에 되게 신기한 기능이 생겨가지고 어, 오, 밑에 보여요? 이 지역에는 이런 포켓몬이 있다라는 걸 실루엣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저게 뭐지? 싸우기만 해도 추가가 되나? 이거 좋다. 막치기! 얘 급소 잘 맞추네요. 이 나무지기 보이. 뭘 빨아들이는 것도 잘하고. 그러고 보니까 엑스와이 플레이 영상 아직 어디에도 안 올렸죠. 엑스와이도 영상 올려야 되는데 했던 거. 아마 녹방 잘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기 봐봐, 꼬리가 <laughs> 나와 있는 걸 뭐야 저거. 포켓몬이 숨어있어. 저런 걸 지금 엿보고 있는 거야, 꼬리를? <laughs> 살랑살랑 흔드는 거를. 그래서 도감내비를 한번 봐봤는데 아무래도 저 포켓몬 희귀한 기술을 배우고 있는 것 같아. 오, 내비로 그런 게 나와. 보이, 천천히 근처까지 가서 봐보자. 슬라이드 패드를 조금만 움직이면 살금살금 걸어서 접근할 수 있다라고 책에 적혀 있었어. 오, 지멋대로 하네요. 천천히 가는 거야, 보이. <laughs> 살, 살금, 살금. 뒤에 꼬맹이 되게 빨리 걷는데 잠깐만. 이 정도면 돼? 누르면 되나 이걸? 아, 누르면은 어, 숨어있는 포켓몬 해가지고 뭐가 나오네요. 그래서 살, 살금, 살금.
오. 아, 이렇게 해서 마주칠 수 있다고? 희귀한 기술이 뭐야? <laughs> 아무튼 잡아보라는 거 같죠? 튜토리얼인데 레벨 오나 되네? 막치기? 와, 와, 번개 엄니, 허. 이게 희귀한 기술인가? 얘가 번개를 갖고 있어도 근데 그다지. 흡수. 시작부터 저런 거 갖고 있는 건 되게 좋긴 하네요. 번개의 기술을 갖고 있는. 어, 쫓겨난다. 아니구나. 그거 아니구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 타이밍에? 한번 잡는 것도 해볼까요? 여튼 제가 전기 타입은 아니거든요, 얘가. 내가 알기로는. 잡았다. 뭐 처음이야 뭐. 경험치도 오르고. 초반에 갖고 다니면 쓸만하겠네요. 물어뜯기 포켓몬. 악타입이구나. 줌도 가능하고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나? Y. 울음소리. X는 뭐야? 아, 어. 파닥파닥거린다. <laughs> 오, 오, 오. 어. 몇 가지 모션을 볼 수 있네요. 좋다. 도감이 많이 진화했네. 다음. 닉네임은 안 붙여요. 그렇군요. 어, 대단해 보이. 선배인 나도 숨어있는 포켓몬한테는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데 <laughs> 네가 알려준 건데. 이러니까 밑에 리스트에 추가되네요. 여기에 저 강아지가 나온다 이거죠. 나머지 하나 뭐지? 어, 선배 완전 무능하네. 나머지 하나도 여기 안에서 나오나? 여튼 이 아이가 번개엄니라고 썼었죠? 피카츄 포지션인가? 번개엄니. 이게 위력 육십오짜리예요. 지금 나무지기는 뭐 한 사십 정도 막 이렇게밖에 안 하는데, 음, 초반 기술을 치면 좀 세죠. 아, 개무소 맞아. 아까 전에 나왔었지. 음, 그렇네. 여긴 별로 볼일 없네 그럼.
이 장소에는 야생 포켓몬이 없어. 클릭하니까. 음. 회복하고 진행합시다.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아무래도 이번엔 리메이크니만큼 스토리는 뭐 그렇게까지 그냥 적당히 읽으면서 넘어가고, 어, 이 사람 이제 길 열어준다. 완성한 희귀한 포켓몬의 발자국 스케치. 자세히 보니 내 발자국이었어. <laughs> 너도 하나의 그 하나의 포켓몬이지 뭐. 안경몬. 여튼 나중에 뭔가 희귀한 것들을 구하는 그런 걸 좀 중시해서 플레이를 합시다. 근처에 있는 포켓몬. 아, 이렇게 지나간 포켓몬이 나오나봐요. 오른쪽 아래에 갈모매 해가지고 도감에 넣을 수도 있나? 도감에는 그냥 분포랑 이런 것만 나오나요? 음, 되게 여러 군데서 나오는군요. 음. 오, 뭐야 저게. 이렇게 숨어있는 게 되게 자주 나오나 보네? 꼬리 봐서는 아까 전 그 지그재그 그거 아니야? 애교 부리기를 갖고 있다라고? 음, 지그재구리. 삭삭. 음, 이러면 좀 잡을 의욕도 좀 생기고 하겠다. 희귀한 거 보이면은. 희한한 시스템 생겼네요. 괜찮네 이거. 레벨 오나 돼. 굳이 잡는 게 아니어도 경험치 많이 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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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공격이 크게 떨어졌더라. 한 대를 쳐볼까? 얼마나 떨어졌는데? 우와, 씨. 방어로 떨어졌어. 한 대 맞으면 특공을 하고 싶은데 얘가 공격을 안 하네요. <laughs> 흡수? 계약, 계약 위반 아니냐고요? 뭔 계약 위반이에요. 이미 가게에는 다 뿌렸는데. 원래 같은 날짜에 발매하려면 미리 뿌려놓는 거지. 다운로드는 원래 좀 일찍 해요. 닌텐도가. 다운받을 시간까지 좀 고려해가지고. 열 시에 다운받기 시작하면 열두 시 되면은 다음, 이젠, 이젠 이십일 일이니까 뭐. 나도 거의 이십 일날 발매, 플레이 한 삼십 분 했는데 뭐. 너도 이제 어엿한 포켓몬 트레이너. 덤벼!
이게 뭐야. 아까 전 야생몬보다 더 약하잖아. 오, 전광석화를 배웠다. 음, 강하면 강하다고 <laughs> 처음부터 말해줬어야지. 호호. 어, 뭐가 또 있다? 뭐지? 은근히 자주 나오네. 이런 희귀하네. 뭐야, 이거 확인이 안 돼. 누르면 되나? 오, 이거 그 풀. 풀떼기. 아니네? 뭐야 이거. <laughs> 나 이거 처음 봐요. 연꽃몬? 무슨 디지몬 세계에서 왔어? 이름이 왜 이래? 막치기? 다시 한번 막치기. 어, 잡았, 잡겠다, 잡겠다, 잡겠다. 이거 잡자. 근데 얘가 무슨 특수 능력이 있는지 그런 것도 모르겠고, 일단, 일단 그래도 처음 보니까 잡아봅시다. 가라 몬스터볼. 진화하면 어떻게 될지가 되게 흥미진진하게 생긴 애네. <laughs> 머리 있는 게 꽃이 피나? 오, 물풀이에요. 개구리밥 포켓몬. <laughs> 개구리밥. 어, 이렇게 올려서 볼 수 있고. 오, X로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고. 팔딱팔딱. 오, 오, 오. <laughs> 얼굴, 입, 입 큰 거 봐. 아, 멈추면은, 어. <laughs> 다채롭다, 표정이. 나머지 하나는 뭐야? 어, 이런 거 보는 것도 재미다.
얘는 뭐 기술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한 건가? 희귀한 앤가? 흔들흔들 댄스, 노멀 울음소리. 공격기가 없어! 공격기가 없어! 혼란 상태로 만드는 거 있는데 이건 범위 공격일라나? 여튼 울음소리로 공격 떨어뜨리는 거 이거. <laughs> 여튼 흔들흔들 댄스 저거는 처음 보는 거긴 한데 저게 좀 희귀한 건가? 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아까 걔? 어, 아니네. 그거네. 쟤 그거 요즘에 엑스와이 애니메이션 할 때 잠깐 봤던 앤데. 소금쟁이 같은 거. 비구술. <laughs> 비구술 아니에요. 비구술. <laughs> 음, 계속 막치기나 합시다. 벌레가 아마 풀에 강하지 않나? 으! 강하다. 막치기! 와, <laughs> 침 놓는 거 봐. <laughs> 급소, 맞, 급소 맞추는 거 같아. 어, 잘못 눌렀다. 안 돼! 죽었어. 흡수 한번 하려고 했는데. 난 키가 작아서 풀숲을 걸으면 풀잎이 코에 <laughs> 들어가. 불쌍한 꼬맹이. 얼굴도 안 보이고. 얘네 흡수나 합시다. 도시락! 하나의 상처약. 상처약 같은 몬스터. 오케이. 잘 빨아먹었다. 이 풀보다 더 긴 풀도 있는데 <laughs> 그런 데선 제 아예 안 보이겠네요. 음. 벌레 포켓몬으로 상대해주마라고 했는데 벌레 한 마리. <laughs> 덤벼. 아이고야. 진짜 벌레같이 약하다, 야. <laughs> 두 방. 기술이라도 좀 알려주던가. 이쪽에 가는 길 맞나? 덤벼. 어, 맞던 데구나. <laughs> 일로 갑시다. 오, 개무서워. 흡수! 벌레한테 좀 약한가? 음, 역시나. 아프다. 풀이 물하고 돌에 강하던가. 레벨업. 오, 이름이 용감이네요. <laughs> 용감아. 용감이 도시락. 이리와 용감이. 빨아먹어야지 용감이. 올. 테일러가 뭐지? <laughs> 우리 연꽃몬 다 죽어가네. 오, 쟤 좀 눈매가 되게 <laughs> 말똥말똥한 새다. 처음 보네요. <laughs> 오, 이쪽 봤어. 풀이 잘 통하나? 비행인데? 별로 안 통하네요. 아, 레벨 이밖에 안 되네, 쟤. 아! 죽어라.
맞으면 파닥파닥거리네. 백이 번 도로 등화도시. 음, 왼쪽으로 가는 게 맞군요. 여긴 뭐야 그럼? 아, 여긴 왠지 가면은 삥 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 열매를 좀 챙겨갑시다. 어, 막 뜯어가는데? 열매 뜯어가는 액션이 있네요. 옆에서는 안 뜯어져? 나무를 뽑아버리는 기, 진짜 뽑을 기세인데? 나무 열매를 심자. 아, 복숭 열매. 근데 아직 물 주는 게 없잖아. 땅이 건조하다. <laughs> 땅이 건조한데 뭐 어떻게 할 건 없고. 일로 잠깐 한번 가볼까요? 뭐 없나? 아까 왔던 데잖아. 아, 시작 지점이잖아. 젠장할. 안 돼. 또 올라가야 돼. 살금살금. 살금살금 살금살금 안, 안 들키겠지? 살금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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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은데 은근히? 어. 어, 나는 계속 이어서 최강 트레이너가 될 거야. 너도 협력해. 너의 그 꿈을 그냥 꺾어버려. 어, 귀엽다. 도시락이네요. <laughs> 노멀 타입. 얘 왜 이렇게 급소를 잘 맞추지? 아, 전광석화? <laughs> 상대가 암컷이라서 암컷을 잘 노리는데 얘가. 음, 어? 또 나왔다. 엄청 자주 막 달려드네요, 얘가. 이렇게 참견쟁이야. 보이야, 어때? 어, 도감내비랑 살금살금 걷기는 잘 쓰고 있어? 내비에 서치 모드라고 있는데 포켓몬이 가까이 있으면 이게 반응해서 엄청 편해. 응? 서치 모드? 오, 나비가 있네요. 그냥 가네요. <laughs> 어, 뭐라고 말로 표현을 못하겠는데 뭔가 마음이 따뜻해졌어. <laughs> 뭐야 얘. 어, 보인의 아빠 종길 아저씨가 분명 여기서 체육관 관장을 맡고 계셨었지. 어, 나도 좀 더 키운다면 도전해볼까? 어, 우리 아버지 이름 종길이래요. 종길이. 아까 전 포켓몬 이름은 뷰티플라이.